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제 제3지대에 신당을 만든다. 그래서 뭐 그 이념적 스펙트럼을 넓게 가져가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더불어민주당이 비명계 좌장격인 이상민 의원을 만나서 뭐 신당에 관한 얘기를 나눴다 하고, 이상민 의원도 비명계 이상민 의원도 이제 조만간 결단을 낼 것이다. 이준석과 함께 신당을 만들 것이다. 뭐 거기에 대해서 가부간 이제 입장을 내놓겠다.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에 이제 진즉 그 새로운 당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해오던 사람이 있죠. 양향자 무소속 의원하고 금태섭 전 민주당 의원. 이제 양향자는 한국의 희망이라는 당이고 금태섭은 새로운 선택인데, 양향자 의원은 여기 대해서 이준석의 제안에 대해서 아직 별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은 반면에 금태섭 전 의원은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새로운 선택 금태섭 대표, 이준석을 조만간 만나겠다. 이제 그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준석 전 대표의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있는지, 왜 신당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것을 알아야 손을 잡든지 말든지 할 것 아니냐. 말은 좀 이렇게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하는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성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뉘앙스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민 의원을 제외한 비명계 대부분 의원들, 민주당 쪽에 이준석하고 손잡을 생각 없다. 싸가지 없는 놈이다. 이런 말까지 심지어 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근본적으로 혐오 정치를 한다. 갈라치기 정치를 하는 사람이다. 이준석은. 어디서 정치를 잘못 배운 것 같다. 금태섭 의원이 조선일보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 조만간 만나겠다. 이준석 전 대표가 현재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우선 그것을 알아야 신당을 같이 할 수 있을지 말지 논의할 수 있을 것 아니냐. 지금 그러고 있는데 우리 정치에는 지금 금요연석회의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금요일 날 이제 저녁 때 모여갖고 앞으로의 그 정계 개편 또는 앞으로의 진로를 서로 상의를 하자. 그래서 금연회, <laughs> 담배 끊는 그런 모임이 아니고요. 금요일 연석회의라는 모임을 갖고 있는데, 금태섭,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민주당 비명계 이상민, 그 다음에 한국의 희망 양향자, 그 다음에 국민의힘의 정태근 전 의원, 그 다음에 정의당의 조성주 정치발전소 대표, 그래서 아무튼 형식적으로는 국민의힘, 민주당, 정의당 이 세 당의 사람들이 함께 모인 초당적 모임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데 그 모임 이제 한쪽에서 지금 굴러가고 있습니다. 금태섭 전 의원의 얘기인즉슨 어차피 신당으로 가야 한다. 신당으로 갈 수밖에 없다. 우리가 모여서 여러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우선 신뢰를 쌓고 우리의 결의를 다지고 이제 그런 차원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본인은 뭐라고 하고 있느냐. 이 초당적 중도 정당을 목표로 한다. 이제 그런 거고요. 김종인 전 위원장을 만났을 때 금태섭 전 의원 얘기가 있었다. 금태섭 전 의원을 만나볼 수는 있을 것 같다. 신당을 창당할 경우에 이념적 스펙트럼을 넓게 가져갈 것이다. 비명계와도 만나고 있다. 여기서 비명계가 이상민 의원을 말합니다. 그럼 비명계 이상민 의원만 있느냐? 그렇지 않죠. 이원욱 대표적인 비명계 의원인데요. 이준석하고 손잡을 생각이 없다. 서로 추구하는 보수 진보라는 이념이 다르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준석은 국민 통합이 필요한 상황에서 오히려 남녀 갈라치기 같은 혐오의 정치를 하고 있다. 또 엊그제 여의도에 있는 한 식당에서 칸막이 방이 있는데 바로 옆에서 식사를 하던 안철수 의원을 향해서 안철수 씨 조용히 하세요라고 소리쳤던 것. 그걸 놓고 이원욱 의원이 뭐라고 했느냐. 이준석은 태도에 문제가 있다. 싸가지 없는 정치. 이런 것이 바로 이준석의 그런 태도다. 이렇게 싸가지 없는 정치라는 말을 거기다 해버렸습니다. 김종민 의원도 뭐라고 하느냐. 이준석과 당을 같이 한다는 건 가능성이 없다. 조응천 의원도 뭐라고 했느냐. 현실적인 선택이 아니다. 이준석의 손을 잡는 것은 현실적인 선택이 아니다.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이상민 의원만 지금 혼자서 이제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그 이준석 문제는 이제 뭐 탈당이다, 신당이다, 뭐 정치적인 갈등이다 이런 차원을 떠나버려서 이제는 이준석의 인간성 문제, 인간으로서의 자질, 태도, 예의 범절 이런 차원으로 넘어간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